자, 소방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소방에서 소방공무원 강의를 진행하는 이종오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희 소방학개론 뭐 하자 그랬어요? 가로치면서 우리가 가로를 한번 채워보면서 어떤 것들을 배웠는지 모의고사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그래서 학개론 법규, 학개론 법규 이런 식으로 제가 하루에 세네 강씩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한 2주 동안 제가 좀 한 번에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뭐 월수 학개론, 화목 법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스케줄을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공지사항에 참고하셔서 아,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진도가 조금 급하면 더 찍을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웬만하면 3, 4강 또는 4, 5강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같은 경우는요, 제가 예전에 올린 자료가 있어요. 빵꾸 특강이라고 해서. 근데 그 빵꾸 특강 자료 거기에 있는 거 그냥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걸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혹시 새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그 게시글, 아까 공식을 올린다 그랬죠? 거기에 자료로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첨부 자료 자유롭게 다운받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저하고 같이 좀 호흡을 하면서 아, 이런 내용이 있었지 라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러면 뭐 말이 너무 길었어요, 여러분들. 앞에 제가 얘기했던 거 잘 생각하시고 한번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개론부터 제가 진행을 할게요. 어차피 학개론이 중요하다라고 했고, 자, 학개론 쪽에서 이제 여기 가보면 뭐가 나와 있어요? 지금 여기에 챕터 1에 연소이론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파트죠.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 시험 문제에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파트는 여기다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그죠? 제가 연소 다음, 그 다음 화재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 그랬죠. 그래서 연소부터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먼저 1번에 가보면 연소 기초이론이 나와요. 근데 이 기초이론은 정말 기초예요. 정말 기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학개론을 처음 들어가기 전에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약간 그런 내용이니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이제 비중과 증기비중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비중이라는 것과 증기비중이라는 거의 차이를 아시면 돼요. 그럼 둘의 차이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걸 알아야 되는데. 자, 비중은 뭐를 기준으로 한 값이에요? 그렇죠. 물을 기준으로 한 값이고요. 증기 비중은요, 뭐를 기준으로 한 값입니까? 그렇죠. 공기를 기준으로 어떤 물질을 비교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무게를 비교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 비중이다 라고 하면은 아래다가 물의 밀도, 로우라는 애 또는 감마, 비중량이라는 애를 넣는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로우는 1000이에요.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아셨죠? 얘가 밀도고요. 감마가 9800입니다. 얘가 왜 이렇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안 돼요. 아셨죠? 이게 실험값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그냥 넣어주는 거죠. 아래다가. 그리고 위에다가 어떤 물질의 밀도, 뭐 로우를 넣든 또는 감마를 넣든 했을 때 어떤 값이 하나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값이 나왔을 때 비중 S가 1보다 작으면 얘는 물보다 그렇지, 가벼움. 자, 이게 만일 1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물보다 무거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거 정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정도는. 그리고 뒤에 무차원수라고 나와 있는데 무차원수는 뭐가 없는 수를 제가 얘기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단위가 없는 숫자를, 단위가 없는 걸 얘기합니다. 차원이 없다라는 건 단위가 없는 거예요. 자, 단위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위에도 밀도고 아래도 밀도기 때문에 서로 간의 단위, 뭐 예를 들어 정말 쉽게 위에가 킬로그램이 있고 아래도 킬로그램이 있으면 단위는 삭제가 되겠죠. 이러면 무차원수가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됐죠? 자, 소방학개론에서 더 많이 쓰는 게 얘죠. 증기비중. 자, 증기비중은요, 뭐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까? 얘는 뭐를 기준으로? 그렇죠. 공기를 기준으로 한다. 그래서 표준 상태에서 공기 분자량을 체크하면 제가 몇이 나온다 그랬죠? 그렇죠. 29. 얘는 암기, 암기, 암기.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 CO2에 증기 비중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 자, CO2는 분자량이 몇이죠? 이걸 모르면 여러분들 안 돼요. 지금 모의고사 들어가기 전에 이 정도는 알아야지. 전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부끄러워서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자, 29죠. 그죠? 이렇게 되면 몇이 되는 거예요, 얘가? 1.5. 부끄러워하지 말고 여러분들 모니터에 대고 얘기를 하세요. 그럼 내가 다 들을 수 있어요. 뻥이지만 <laughs> 들을 수 없지만 그래도 그렇다라고 해야지 뭐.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증기 비중이 1.5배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뭐가 되는 겁니까? 아, CO2는 공기보다 몇 배 무겁다? 1.5배 무겁다. 그래서 얘는 나오게 된다면 CO2가 대기 중에 뿌려지게 된다면 공기를 짓누르면서 내려온다. 그럼 예를 들어 거기 이제 불이 나 있는 공간이다라고 한다면 그 불을 어떻게 할 수 있다? 끌 수 있다. 덮을 수 있다. 맞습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조금 해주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요거 하나 잘 정리를 해주시고 비중보단 증기 비중을 훨씬 많이 써요. 우리 소방에서는. 그래서 증기 비중을 어디서 많이 얘기합니까? 우리 사료 위험물 쪽에서 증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가연성 증기. 걔가 이제 뭐보다 무겁다 그랬어요? 공기보다 무겁다 그랬죠. 그래서 아래에 축적이 잘 된다 그랬죠. 뭐 그럴 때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방금 얘기했지만 요 CO2 얘도 얘기 많이 하죠. 그죠? 질식 얘기할 때. 맞나요? 그래서 이런 개념들 같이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여러분들 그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 않고 모양만 변하는 걸 우린 무슨 변화가 생겼다라고 얘기합니까? 자, 물질 자체의 성질은 변하지 않았어요. 뭐만 변했습니까? 생김새만 변했어요. 여러분들 봐봐. 난 그대로인데 지금 뭐가 바뀌었습니까? 여기. 머리 볶았죠? 그죠? 머리를 볶았습니다. 이게 왜냐면 아침마다 세팅하는 게 솔직히 얘기하면 너무 귀찮아요. 너무 귀찮습니다. 그래서 한 2달 정도는 세팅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살짝 이제 털어주기만 하고 이제 에센스만 살짝 바르게. 그러니까 모양만 바뀐 거잖아, 그치? 근데 이종호는 그대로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변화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물리적 변화라고 한다 그랬어요. 맞습니까? 이름이 뭐라고? 물리적 변화야. 물리적 변화. 그래서 우리가 얘를 얼음, 물, 수증기 가장 대표적인 물리적 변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여러분들 얼음을 뿌리는 경우는 없어요. 화재 현장에 가보면 우리가 물을 뿌리면 그 물이 뜨거운 불에 닿으면 순식간에 뭘로 변한다? 수증기로. 그러니까 액체가 기체가 된 것뿐이잖아요. 물은 그대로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변화를 뭐라고 한다? 물리적 변화라고 얘기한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여기 고체가 있고 액체가 있고 여기 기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서로 간의 변화, 서로 간의 변화, 서로 간의 변화. 이거 얘기하는 게 있다 그랬죠. 그죠? 맞나요? 그래서 액체가 고체가 되는 걸 우리가 이름을 뭐라고 하고? 응고라고 얘기하고요. 맞습니까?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고체가 지금 뭐가 되고 있습니까? 액체가 되고 있죠. 그쵸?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액체가 기체가 됩니다. 기체가, 잠깐만요. 화살표가, 그죠? 이렇게. 그럼 얘를 뭐라 그래요? 우리가 액화라고 얘기하죠. 맞습니까? 그리고 얘네 두 개는 다 승화라고 얘기합니다. 이 개념도 이름을 알고 계십시오. 이런 변화를 뭐라고 하는지. 됐나요? 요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뭘 얘기했습니까? 지금 물질의 모양과 뭐가 변한대요? 성질이 다 변한대요. 두 개가 다 변한답니다. 그죠? 자, 얘를 우리가 무슨 변화? 화학적 변화라고 얘기하죠. 자, 근데 화학적 변화에는 두 가지가 있더라. 맞나요? 자, 우리한테 중요한 건 무슨 변화다? 화학적 변화 중에 요거 발열. 그죠? 흡열도 뭐 중요할 수는 있지만 소방에서 훨씬 중요한 건 발열이다. 왜냐하면 연소 반응이 발열을 하기 때문에. 그럼 제가 발열이 뭐라 그랬죠?
이렇기 때문에 위험한 거 아닙니까? 어떤 물질이 반응을 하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바깥쪽으로 계속 방출을 하니까, 결국 열을 바깥쪽으로 방출을 하니까 주변에 있던 가연물이 이 열로 인해서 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위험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본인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가 100이었다면 내가 남한테 지금 퍼주는 거잖아요. 열을 막 퍼주는 거야. 너 가져, 가져, 가져. 그럼 얘 에너지가 어떻게 될까요? 줄어듭니다. 90, 80, 그죠? 그러니까 반응할 때 에너지가 더 크다라는 거죠. 요게 100이에요. 근데 나중에 가보면 얘가 다 나눠줬기 때문에 이게 뭐 80, 70 적어진단 말이에요. 그치? 자, 그럼 얘는 반대겠죠. 이번에는 어떻게 한대요? 흡수를 한답니다. 빨아들이는 거죠. 똑같이 가연물이 있는데 흡열 반응을 한다라고 얘기하면은 처음에는 얘가 에너지가 80이었다가 주변에 있던 열을 안쪽으로 빨아들이는 거죠. 그럼 반대로 되지 않을까요? 맞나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발열, 얘를 흡열 이렇게 채우실 수 있으면 돼요. 저는 이거를 혼자 하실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를 끝내주게 잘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세팅이 돼야만 기출문제도 풀 수 있고요. 지금 기출문제가 끝난 시점이지만 기출문제도 풀 수 있고 나중에 갔을 때 모의고사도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문제 푸시면 좋죠. 근데 항상 기본이 흔들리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이 기본이란 말이에요. 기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모의고사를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네 번째 볼까요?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뭐가 나와 있습니까? 비열이라는 게 나옵니다. 비열. C. 그래서 내가 어떤 물질을 1도씨였던 걸 2도씨까지 올리는데, 그죠? 딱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값, 킬로칼로리 또는 칼로리라고 얘기한다 그랬죠. 뭐 이거는 문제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칼로리일 수도 있고 킬로칼로리일 수도 있어요. 됐나요? 그래서 이 비열이 작은 애들이, 자, 가연물이 되기 쉬워요? 어려워요? 찍어. 여러분들 50%잖아. 아, 비열이 작대요. 그럼 비열이 작으면 1도씨 올릴 때 내가 열량을 조금만 줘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비열이 작은 애들은 가연물이 되기 쉬운 거죠. 이것도 제가 하나 잘 보시라 그랬죠. 비열이 큰 애들은 가연물이 되기 어려운 애들이고요. 그래서 정의를 꼭 알고 계시고요. 이게 칼로리면 무게 단위를 그람으로 줄 거고요. 킬로칼로리면 무게 단위를 킬로그램으로 줄 겁니다. 뭐 그 차이예요. 아셨죠? 그래서 물의 비열은 정해져 있습니다. 1. 수증기는요 0.6, 얼음은요 0.5. 맞나요? 이런 것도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뭐 수륙, 수육, 우리 돼지고기, 수육, 그죠? 뭐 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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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조금 정리를 하실 때 포인트를 따서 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나중에 가면 이런 게 헷갈려요. 진짜 아무것도 아니잖아, 여러분들. 근데 이런 게 헷갈린다니까. 얼오, 얼오. 이응이니까, 이응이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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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오, 얼오. 됐죠? 여러분들 얼토당토 안 할 수도 있는데 딱 보고 저게 뭐야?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포인트를 잘 따두시면 헷갈릴 때 확실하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저 믿으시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다음 5번입니다. 자, 이거는 공식 위주로 보겠습니다. 물질의 상태 변화 없이 온도 변화에만 필요한 열량이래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뭐라고 한다 그랬죠? 상태는 변화가 없고요. 온도 변화, 즉 물 0도씨가 물 몇 도씨로 갈 때, 100도씨로 갈 때 필요한 열량. 맞나요? 그러니까 지금 온도 변화는 100도씨만큼 있죠. 맞아요? 근데 지금 뭐가 없어요? 상태 변화가 없죠. 얘도 액체, 얘도 액체잖아요. 자, 이럴 때 필요한 열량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현열량이라고 한다. 그래서 공식이 시멘트라고 제가 틀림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시멘트. 맞습니까? 그래서 이 시멘트라는 건 C는 물이면 1, 수증기면 0.6, 얼음이면 0.5. M은 뭐예요? 문제에서 줘요. 뭐 1kg이다. 2kg이다. 그리고 델타 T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온도차예요. 온도차. 항상 온도 변화가 있기 때문에 온도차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100도면 100도. 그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무슨 양이라고 한다? 현열량이라고 하고요. 자, 여섯 번째, 잠열량입니다. 얘가 없네요. 그죠? 근데 뭐가 있어요? 요것만 있죠. 그러니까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제가 물이 100도씨까지 올라가면 어느 순간 이렇게 되기 시작한다 그랬죠. 맞나요? 얘는 액체, 얘는 기체. 자, 온도 변화는 없지만 뭐가 변했어요, 지금? 상태가 변화했죠. 자, 이렇게 상태 변화를 시킬 때 필요한 열량, 액체를 기체로, 맞아요? 이때 필요한 열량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잠열이라고 한다. 자, 그때 필요한 열량값인데 이때는 공식이 RG예요. 근데 이 R값, 얘가 정해져 있다 그랬죠. 방금처럼 액체가 기체가 될 때 필요한 잠열값, 요 R값이 정해져 있다. 얘가 얼마다? 539. 어차피 중요한 게 얘라고 했으니까 항상. 오징어 삼겹살 구이, 그죠? 말도 안 되지만. 자, 융해열, 융해, 융, 융, 융해. 동그라미가 지금 이응이, 융해, 80이네, 그죠? 네. 미안합니다. 이렇게밖에 못해요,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조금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융해열이라는 건 그럼 뭐냐면요. 얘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기화를 시킬 때 필요한 잠열이고, 기화를 시킬 때 필요한 잠열이고, 얘는 녹을 때 융해를 시킬 때 필요한 잠열값이다 라고 해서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융해, 뭐 용융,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녹을 때 필요한 열량. 그리고 식이 또 나와 있죠. 됐나요? 그래서 요거는 뭘로 출제가 될 수 있다? 계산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뭐 머릿속에 잘 가지고 계시고, 요 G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어차피 물체 무게예요. 아까처럼 1이면 1, 2면 2 넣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뒤쪽에 가보면 기체 법칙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냥 기체 법칙이 아니고 무슨 기체 법칙? 이상기체 법칙. 그죠? 그래서 이상기체 쪽에서는 제가 몇 가지를 고려한다 그랬어요? 세 가지 고려한다 그랬죠. 그 세 가지가 뭐예요? P와 V와 T. P는 압력, V는 체적, T는 온도인데 절대 온도. 그죠? 그래서 이 절대 온도를 잘 보시라 그랬죠? 얘가 도씨에다가 273을 더해서 우리는 켈빈이라는 걸 쓴다. 맞습니까? 기체 법칙은 요렇게 일단 세 가지를 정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먼저 온도가 일정할 때 법칙이 있다 그랬죠. 이상기체 쪽에서 걔가 이제 무슨 법칙이에요? 보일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PV는 항상 어떻다? 일정하다. 그리고 샤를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샤를의 법칙은 온도 한번 일정하게 놔봤으니까 압력도 한번 일정하게 놔보고 체적도 한번 일정하게 놨을 때 어떤 관계가 나타날 거냐. 그래서 압력을 일정하게 놨을 때는 얘 공식이 만족을 한다라는 거죠. 이런 공식들이. 그래서 비례한다. 그죠? 얘는 압력과 온도가 비례한다. 됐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보십시오. 자, 근데 어차피 얘네 세 개를 아시는 것보다 저는 이 보일 샤를이라는 걸 알면 좋다. 그래서 PVT, 그죠? 피부과 선생님, 피부과 teacher, 그죠? 그래서 얘는 서로 곱하기면 반비례, 나누기면 비례, 요걸 나타낸다. 그래서 내가 만일 보일 샤를을 외우고 있다, 피부과 선생님을 외우고 있으면 내가 만일 보일의 법칙을 만들고 싶다. 그럼 얘를 무시하면 된다 그랬죠. 그냥 지워져 버리네요. 네. 맞습니까? 요거 무시하면 PV는 일정하다. 뭐 체적이 일정하다. 그럼 T분의 P는 일정하다. 압력이 일정하다. T분의 V는 일정하다. 이런 식으로 보일의 법칙이나 무슨 법칙, 샤를 법칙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다. 그러니까 어차피 보일 샤를이 가장 중요한 뼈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서 파생되는 공식이 얘예요. 이름이 뭡니까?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긴 하셔야 돼. 왜냐하면 시험 문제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근데 공식 정도 제가 암기하고 가라 그랬죠. 공식은 암기하셔야 됩니다. 됐나요? 자, 공식 암기하시고 R값이 몇을 나타내는지, 압력이 몇을 나타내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어차피 제가 나중에 모의고사 때 또 한번 다뤄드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공식 정도 암기를 해주십시오. 아셨죠? 네, 공식 암기하기 저하고 약속하는 거예요. 자, 그래 놓고 밑에 가보시면 마지막입니다. 이제 온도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온도 종류 체크하셔야겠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선 화씨를 안 쓰지만 혹시나 섭씨를 화씨로 바꾸는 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요 공식 암기하라 그랬죠. 차라리. 그래서 화씨는 그죠? 95C 32, 95C 32, 95C 32, 95C 32. 그래서 요거는 하나 정리를 해주시고, 얘는 꼭 알아야 돼. 도씨에 대한 절대온도. 이 화씨에 대한 절대온도 모르셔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혹시 모르니까 그냥 제가 보고 가라고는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훨씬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내가 만일 온도에 대한 게 문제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섭씨와 화씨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섭씨를 절대온도로, 화씨를 절대온도로 이런 거 정도만 체크를 조금 잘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나요? 네, 잘 아시겠지만 이 온도에 관련된 것 중에 저는 그래도 가장 가능성이 높게 보는 게 뭐냐면, 화재시를 가정했을 때 요거 있죠, 요거. 왜냐하면 화재를 가정하면 온도는 무조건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일의 법칙이 나올 일은 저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방 쪽에서는. 근데 또 나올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화재에 관련된 거니까 온도는 무조건 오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샤를 법칙 위주로 봐라. 근데 어차피 얘를 보면 얘도 알 수 있고, 알 수 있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얘를 그냥 통으로 알고 있고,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은 솔직히 말하면 한번 나오긴 했지만 또 나올 가능성은 조금 적다라는 얘기를 항상 드립니다. 됐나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프린트에 가보시면 이렇게 정답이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로를 채워보시고 여러분들이 아래 박스에 내려가셔서 내가 정확하게 채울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죠. 그쵸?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시간마다 정리를 좀 하면서 넘어갈 겁니다.
됐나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시간은 이렇게 마치고요. 저희 조금 쉬었다가 이제 또 두 번째 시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도 수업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